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그 분사구문, 분사 중에서 어떤 감정에 관련된 단어들이 나올 때, 예를 들면 exciting, excited. 흥분시키는, 흥분되는, 뭐 비슷비슷하죠. boring, 지루한, 지루한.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고르는 것 중에서 사람의 어떤 감정에 관련된 단어들은 어떻게 답을 고르느냐. 현재 분사는 기본적으로 ing죠. 과거 분사는 기본적으로 pp인데, 의미적으로 볼 때 현재 분사가 감정을 나타낼 때는 다른 사람이 모모한 감정을 느끼도록 만드는, 어떠한 감정을 느끼도록 만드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본인이 스스로 직접 모모한 감정을 느끼는, 본인이 스스로 느끼게 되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동영상 멈추시고 문제를 푸셨으면 예, 같이 맞춰볼게요. 자, 1번은 This game is exciting, excited. 자, exciting은 다른 사람이 흥분을 느끼도록 만드는 이런 뜻이고요. 현재 분사는 다른 사람이 흥분되는 느낌을 흥분되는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excited는 본인이 스스로 흥분되는 느낌을 어떤 그런 감정을 느끼는 이런 뜻이니까 여러분들 얘를 고르면 큰일 나요. 왜냐면 excited를 골라버리면 여러분, 게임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물이잖아요. 사물이 어떤 감정을 느낄 수가 있나요? 스스로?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본인이 게임이 나 심심해, 나 흥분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게임 자체가 야, 나 재밌다 이렇게 말을 감정을 느끼나요? 게임이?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답은 exciting이어야 돼요. 즉 exciting은 이 게임은 다른 사람들을 흥분시키게 만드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거는 boring은 다른 사람을 지루하게 만드는 이런 뜻이 되고요. 과거 분사는 본인이 스스로 지루함을 느끼는. 그래서 여기선 내용상 내가 지루함을 느끼는 거니까 bored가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 거 이 일은 좀 짜증나. 다른 사람들을 짜증나게 만드는 이죠. 일 자체가 짜증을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tired가 못 오죠. 그래서 잘 모르면 사람이면 ed를 골라주시고요. 사물이면 ing를 골라주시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정답률이 한 8, 90%뿐이 안 되니까 좀 정확히 하게 원하는 답을 이제 골라야 된다면 의미적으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현재 분사 ing는 다른 사람이 뭐 어떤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이고요. 과거 분사는 본인이 스스로 그걸 느낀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가 직접 느끼는 거니까 tired고요.
나는 그 뉴스에 충격을 받은 거니까 내가 본인이 직접 느끼는 거죠. 사람이 이것도 그러니까 shocked. 그 뉴스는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거니까 shocking이고요. 그들은 그 뉴스에 놀라워졌습니다. 자, 본인들이 스스로 느끼는 거죠. 예, 그러니까 surprised. 많은 사람들이 그 연극에 대해서 실망을 느꼈다. 사람들이 본인이 직접 느끼는 거죠. 실망을 느낀 거니까 disappointed가 답이고요. 그 다음에 그 게임은 정말 재밌어요. 흥분을 시킵니다. 다른 사람들을 흥분시켜요니까 exciting이고요. 그 다음에 but 나는 생각합니다. 그가 전혀 흥분되지 않았다고. 사람이 흥분을 느끼지 않았다 이런 의미니까 excited가 답이겠죠. 자, 9번, 10번은 <clears throat> The boy surprised his parents is wicked. 그의 부모를 놀라게 하는 그 소년은 참 못됐습니다. 사악합니다. 이런 얘기인데요. 일단은 능동관계인가요? 수동관계인가요? 그 소년이 부모님을 놀라게 하는 거죠. 능동관계죠. 능동관계. 여러분들 능동의 현재 분사는 어떨 때 쓰죠? 현재 분사는 능동이죠. 능동 진행 아시죠? 그리고 과거 분사는 수동 완료 아시죠? 수동 완료, 수동 완료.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봐도 surprising이 맞고요. 좀 헷갈리면 뒤에서 꾸며주고 있잖아요. 부모를 놀라게 하는 그 소년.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 who is가 생략된 거예요. Who is. 여기서도 who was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면 who is, 그러니까 위에 걸 보시면 who is surprising, 놀라게 하다. 누구를? 그의 부모님을. 목적어로 보이는 게 있죠. 목적어로 보이는 게 있으면 능동이잖아요. 아시죠? 목적어로 보이는 게 있으면 능동이니까 is surprising이 답이 되는 거죠. 설마 is surprised를 고르진 않겠죠. 목적어로 보이는 게 있으면. 여러분들 능동태 아시죠? 능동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니까 당연히 is surprising. 답은 현재 분사 답이죠. 그 다음 거는요. 목적어로 보이는 게 있나요? 없나요? 놀라게 하다 누구를 목적어로 보이는 게 없죠. 전치사는 목적 안 되니까. 이것만 봐도 벌써 예, who was가 있으면 수동태가 되니까 surprised 이게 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건에 놀라게 된 그 소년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